화가 당신을 죽인다. 당신을 미워하는 경쟁자가 당신에게 하는 나쁜 행동, 그런 건 대단치 않습니다. 당신을 싫어하는 사람이 당신에게 가하는 집요한 괴롭힘, 그런 건 대단치 않습니다. 화로 일그러진 당신의 마음은 그보다 더 훨씬 당신에게 해롭고 위험하기 때문에 다른 이의 잘못과 실수를 알았다 해도 당신이 화낼 필요는 없습니다. 타인이 저질러 버린 일, 타인이 어긴 일, 그런 것을 물끄러미 보고 있지 마세요. 오히려 시선을 당신의 내면으로 돌려 찬찬히 들여다보는 게 좋습니다. 자신은 무슨 일을 저질렀고 무엇을 어겼는지를.
마음명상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누군가가 나에게 해를 끼치려 할 때 우리가 어떻게 마음의 평안을 지킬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삶에서 경쟁자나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괴롭히려 할 때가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동료가 내 일을 방해하거나 이웃이 나를 힘들게 하기도 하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쉽게 화가 나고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그런데 이런 외부의 행동보다 더 큰 해를 끼치는 것은 사실 우리의 화난 마음 자체라는 걸 아시나요? 직장에서 상사가 내 노력을 인정하지 않고 나를 괴롭힌다고 상상해보세요. 이때 우리는 그 상사에게 화가 나서 잠도 못 이루고 일도 손에 잡히지 않을 때가 많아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화를 내는 것은 우리 자신에게 더 큰 해를 끼치는 행동이에요. 우리의 화난 마음이 스트레스를 증폭시키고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의 잘못이나 실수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우리의 내면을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해를 끼쳤을 때 그 사람에게만 집중하지 말고 나의 반응을 살펴보세요. 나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내가 잘못한 점은 없는지를 찬찬히 들여다보는 것이 필요해요. 가족 간의 갈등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가 내 기대에 못 미치는 행동을 했을 때 부모로서 화를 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럴 때에도 너무 화를 내기보다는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나의 반응이 과연 올바른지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명상 시청자 여러분, 우리 모두가 삶에서 겪는 크고 작은 갈등 속에서도 화를 줄이고 마음의 평안을 찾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행동에 너무 휘둘리지 말고 내 마음의 상태를 먼저 살펴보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의 평안을 찾는 하루 되세요.